밥 먹고 와서.
응. 밥 먹어야지. 엄마는 뭐 퇴근해서 왔는데.
응?
맨날 퇴근하면서 오는데 뭘 밥 먹고 왔냐고 물어봐.
이 실을 사가지고니까 집 앞에서.
바로 집 앞에 있는데 뭐. 우리는 잘 모르겠다. 나도.
아니 되는 대로 이래.
응?
코를 저거 해서 되는 대로 해야만 돼.
응.
그것도 40 몇 콘지.
이거 42코라고 엄마?
어,
42코. 이 색깔이 아주 노란색도 있는데
어.
아주 노란색은
너무 진해.
너무 진해서 하고 다니기가 좀 <laughs> 그럴 것 같다는 거야지.
처음에 뜨기가.
응. 항상 처음에 어렵지 뭐. 이것도 한참 하면 재미가 있을 거야, 그지 엄마?
응?
재미가 있을 거야 이것도 해보면.
그래.
이거 배우는 사람 많대.
아, 뜨개 배우는 사람 많아.
어, 이거,
뜨개 집에 가서 그냥 뜨개 집에 가서 배워.
어? 배우는 사람이 많대. 이게 뜨는 게 여러 가지야.
그래.
아주 뭐 다양하게 뜨는 종류가 많아. 그래서
수민 엄마 보고 좀 뜨라리지.
그러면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
하는 거를.
앉아서 꼼지락꼼지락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 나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 꼼지락꼼지락 하는 거. 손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해.
아, 우리 클적은 참 뜨게질 마예.
음. 옛날에는 옷이 없으니까 옷 사 입기도 힘들잖아, 그지? 그게 커.
그게 아니고 전부
아, 그거 아닌가? 음.
시집을 해가지고는 수야.
음.
이불 보, 책상 보,
아,
저 문발
아,
떠는 거 이뻐.
아, 문팔. 예전에 떴었잖아, 엄마. 그래, 맞아.
그것도 가져왔잖아.
어, 그거 길게.
그래.
그, 하, 그래, 하얀색으로 떴지, 엄마.
저 문에 다, 그래.
음, 맞아. 저것도 뜬 것 같아. 식탁
식탁보.
그것도 떴지. 그래, 맞아.
그건 수는 거.
아, 그건 수놓은 거구나. 뜨뜨는 게 아니고.
책상보.
음, 응.
햇대포하고, 사랑의 아버지 방에 있잖아. 햇대포.
아, 맞아, 맞아. 그래, 그거 걸려있는 거. 음, 이건 누구한테 배웠나, 엄마?
응?
이건 누구한테 배운 거야?
친구들 뜨는 거 보고도 배우고, 책 갖다 놓고.
음, 아, 저한테 배웠다고? 어렸을 때? 음,
우리 친구들도 못하는 애들이 많아.
음, 음. 아이, 그럼 이걸 떠봐야 알지, 뭐. 안 떠보면 모르지.
응.
그럼, 음, 음,
이제 우리는 이런 걸 다 해서 배워가지고,
음,
햇대법, 책삭보, 문발,
어, 어.
자부동,
아, 자부등도.
그거 막 손수건까지.
음,
다 해줘. 애 시집 와서 그 서울공화 다 해줬잖아.
음. 그러니까 엄마 많이 떴잖아. 맞아. 한참 뜰 때 기억나지? 뭐, 예.
그래.
특히 겨울에 많이 떴지. 특히 겨울에.
겨울에 겨울에 많이 뜨지.
응, 응, 겨울에 많이 떴어.
여름엔 이래야지.
음.
죽서 개전이라고 야준다 그래. 뺏겨.